정교한 기계라 할지라도 그 기계는 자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있는 존재는 자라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생명이 있는 것이 안 자란다는 것은 그 자체에 중한 질병이 있거나 자라지 못하게 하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라지 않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생명을 지닌 존재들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지닌 존재들입니다. 교회는 예수의 생명을 받은 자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와 교회는 자라는 것이 당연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란다, 성장한다 하면 딱 떠오르는 것이 어떠한 양적인, 어떤 수적인, 물질적인 이러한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자란다 이렇게 생각하면, 성도가 자란다 생각하면, 어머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직분이 이렇게 소위 말하면 뭐 이렇게 집사님에서 권사님에서 또한 이렇게 장로님 이래 되는 거, 뭐 전도사, 목사 뭐 이래 되는 이런 식으로 이걸 자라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성경에서 그런 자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성장한다, 자란다 이것을 우리는 물질적인 것으로 많이 생각합니다. 물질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100명에서 200명 되면 성장했다. 200명에서 2000명 되면 성장했다. 교회 건물이 200평에서 2000평 되면 성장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성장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숫자가 많고 적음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참되게 믿는 것이 더 중요하고 참되게 자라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 숫자에 그렇게 제한을 받고 어떠한 건물의 크기에 제한을, 그게 뭐 하나님이 감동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라는 것입니까? 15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는 바로 자라는 목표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그리스도가 목표가 되어서 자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자랐느냐, 개인 성도가 내가 주님을 얼마나 닮았느냐, 이걸 보면 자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말하고 그가 생각하고 그가 행동하는 것이 주님 얼마나 많이 닮았느냐, 그거 따라가지고 저 사람 참 많이 자랐다. 교회가 정말 주님을 닮은 모습이 교회 속에 많이 있을 때 그 교회는 많이 자란 거예요. 우리가 그것이 되지 않으면 진정으로 자랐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성장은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느끼는 자식을 향한 부모의 심정과 같다면 생각하면 그거 틀린 것 아닙니다. 자녀가 인격적으로, 신체적으로, 또한 여러 가지 지식을 잘하지 않을 때에 부모가 속상하잖아요. 막 무럭무럭 자랄 때 막 신나는 거예요. 자녀가 막 내보다 키가 막 더 크게 자라고, 자녀가 내보다가 막 더 지식이 더 많이 자라고 인격이 더 훌륭할 때에 거기서 뭐 열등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막 굉장히 뿌듯한 거예요. 아, 저 녀석 언제 저렇게 자랐냐. 그러면서 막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성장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성장해야 됩니까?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성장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여기서 온전하다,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 완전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완전함과 온전함은 한 글자 차이라도 차이가 큽니다. 완전함은 아무런 문제가 없고 완벽한 것을 완전함이라고 표현합니다. 온전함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허물이 있지만은 바른 모습으로 잡아나가는 것이 원래 모습대로 바르게 잡아나가는 게 온전함입니다. 우리는 온전한 사람인들이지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고 완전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완전할 수가 없어요. 완전하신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완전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온전한 자가 될 수 있는가? 온전한 자가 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주님과 연합, 연결되어 있을 때에 완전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온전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의 생명, 주님의 능력, 주님의 그 모든 은혜를 공급받아서 그 힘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온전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 힘으로. 성경에서는 주님과의 떨어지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하여서 중요한 비유를 합니다. 포도나무 비유, 양과 목자의 비유, 그 다음에 또 이제 신랑 신부 비유, 이렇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 공통적인 뭔가 하면 떨어지지 말라는 거예요. 연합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함께 연합되어 있다는 겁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이게 뭡니까? 온전함이 된다, 완전함이 된다, 온전함이 된다는 겁니다. 양분을 계속 공급받기 때문에, 그 속에서 양분을 계속 공급받기 때문에 열매를 맺고 그 속에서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양은 분명히 부족합니다. 양은 자기가 길을 헤쳐나갈 수도 없고 먹이를 제대로 찾아갈 수도 없는 어떠한 이 맹수가 올 때 방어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목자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어 있을 때에 모든 것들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온전함을 이루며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온전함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중요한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이 뭔가 하면요, 우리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아는 것과. 여러분, 아는 것 자체가 믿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는 것을 믿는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이 성경의 말씀을 안다고 여러분 다 믿는 겁니까? 아니에요. 아는 것을 가지고 믿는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차이가 납니다. 아는 것이 믿는 것이 되기 위해서는 그 사이에 뭐가 있느냐, 그대로 살려고 애쓰고 행함이 따라가야 됩니다. 야고보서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내가 믿노라 믿노라 아무리 해도 행함이 없으면 그 자체가 믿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죽은 거라는 겁니다. 바로 행함이 있는 상태가 될 때에 믿는 것이라. 내가 아는 거는 아는 거로 끝나는 거예요. 아는 것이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한 교수님이 막 애타게 외치는 그 소리가 지금도 귓전에 울리는 것 같습니다. 신학생들이 머리에만 머물러 있다고. 이 말씀을 머리에만 머물러 가지고 이 3, 40cm도 안 되는 이 가슴까지도 내려오지 못한다고. 머리에 머물러 있으면서 다 모든 것들을 자기가 다 된 줄로 착각하고 있다고 막 외치는 그 소리가 저의 막 그 심장을 막 그냥 꿰뚫는 것 같은 그런 소리였습니다. 안타깝게도요, 지식선에서 머물러 버려요. 이게 가슴으로 우리를 뜨겁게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져야 됩니다. 그럼 뜨거워지면 끝나는 겁니까? 이게 아니에요. 이제 이 뜨거운 이 심장의 이 피가 우리의 손과 발이 움직여서 행동으로 나타날 때 이게 믿는 겁니다. 진짜 믿는 겁니다. 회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회개 말씀을 들을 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
지식적으로 아는 게 이게 회개입니까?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 아는 그 수준이에요. 그러면 아, 잘못했으니까 내가 정말 너무 잘못했구나. 아우, 이렇게 잘못하면 어떻게 하나. 눈물 몇 방울 흘리는 것이 이거 회개입니까? 이거는 내가 지금 현재 좀 그 다음 단계로 간 것뿐이에요. 회개는, 진짜 회개는 뭡니까? 거기서 돌이키는 겁니다. 행동으로 돌이키는 겁니다. 그 하던 삶을 멈추고 잘못되어진 것에서 돌이켜서 바른 삶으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믿는다는 것이 이거 똑같습니다. 믿는 것이 똑같습니다. 우리가 신체 건강을 잃어버릴 때 뭔가 하면요, 이 신체에서 조화 균형을, 밸런스를 잃어버리면 건강을 잃어버립니다. 이게 조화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몸에 이것을 잃어버리는 순간에 우리는 그 건강을 잃어버립니다. 우리 영적 세계에서 똑같아요. 이것이 조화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내가 막 아는 것으로만 막 자라나가잖아요. 그래서 막 아는 건 엄청 많아요. 그런데 이것이 진짜 믿는 삶으로 따라가지 않으면 뭐가 되는지 알아요? 바리새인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자기는 그렇게 살지도 않고 그래 믿지도 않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막 잣대를 막 갖다 대가지고 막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것만 발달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결국 죄만 계속 짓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바리새인 사람 별거 아니에요. 그러되면 바리새인 사람 되는 거예요. 이게 아는 것을 내가 아는 것을 믿는 것으로 계속 연결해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는 잘못되어질 수 있어요. 심리치료를 할 때도 어떤 경우에 사람들에게는 책을 못 읽도록 합니다. 왜 책을 못 읽도록 하는가 하면요, 책을 읽으면서 책 읽은 거 이거를 자기가 그래 된 줄 알아요. 자기가 그렇게 바뀐 줄 알아요. 착각을 해가지고 자기의 치명적인 약점 속으로 그냥 쉽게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실제로는 자기의 의지와 행동은 하나도 바뀐 게 없는데 지금 책 읽어가 지식이 지금 현재 자신이 그래 된 줄로 착각을 해요. 그래서 당신은 책 읽지 말아라. 책 읽으면 안 된다. 책 읽으면 그래 된 줄로 착각해가지고 자꾸 그 약한 부분을 자꾸 빠져든다. 그래 된 줄로 알고. 우리 꼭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행함이 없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함께 일치되지 않으면 내가 설교 많이 듣고 성경 공부 많이 하고 내 혼자 성경 아는 그 자체가 내가 믿는 걸로 착각하면서 그러면서 쉽게 그냥 턱 갔다가 늘 항상 넘어지고 깨어지고 실패하고 그것이 익숙해지면 이게 완전히 이원론적으로 사는, 아는 것은 아는 거고 믿는 건 믿는 거고 그냥 행동은 따로입니다. 따로. 우리 한국에 이게 너무 많아요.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이거는 그냥 별개로 여기며 살아가는 겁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 별도로 놀면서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이 심각성을 우리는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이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온전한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이 삶이 우리가 정말 필요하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완전한 상태는 아니지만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온전한 상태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쉽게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질병이 심하게 들어가지고 스스로 몸의 힘으로는 그 질병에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질병만 점점점 깊어가고 그대로 두면 자칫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이러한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병원으로 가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요. 치료를 받아가지고 그 치료를 받아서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이 되어졌을 때에 그 사람이 완전한 상태는 아니에요. 건강에. 완전한 상태는 아니지만은 이 면역 체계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도록 해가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퇴원을 시킵니다. 이제 당신은 이제 이 안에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건강관리 잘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된 때 퇴원하면 똑같아요. 우리는 완전한 상태는 아니지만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것이 완전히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여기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뭔가 하면요, 우리가 내가 주님과 온전히 연합되어 있는가. 내가 주님과 연합되어 있으면 내가 부족해도 괜찮아요. 내가 여러 가지 면에서 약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주님과 연합되어 있으면 나의 약함, 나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근거가 있으니까, 그 통로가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뭐 문제가 없다고 나는 강하다 하지만은요, 그거 없으면 나는 어느 순간에 그냥 그대로 한 방에 날아가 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늘 항상 정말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고, 우리의 완전하신 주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룰 때에 우리는 온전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14절 이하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 이하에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어떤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쭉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어떤 것입니까? 먼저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제 우리가 성장했다, 성숙했다, 이것을 뭘로 가늠할 수 있는가?
요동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게 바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를 등장시키는데, 어린아이를 등장시키는 경우에 성경에서는 긍정적인 측면으로 등장시킬 수도 있고 부정적인 측면으로 등장시킬 수 있습니다. 주님이 어린아이를 나 가까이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했던 긍정적인 측면의 어린아이를 이제 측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부정적인 측면입니다. 어린아이의 부정적인 측면. 어린아이의 약점이 뭡니까? 어린아이들이 잘 속아요. 너무너무 잘 속아요. 어린아이들이 유혹에 쉽게 넘어가요. 어린아이들 굉장히 막 속는 거 보면 참 이렇게 때로는 막 속여놓고 난 후에 막 애가 막 펑펑 울 때 막 달래고 막 야단 떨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재밌어가지고 막 웃다가 막 그러다가 얘가 막 정말 심각하게 그러면 막 달랜다고 막 야단을 떨잖아요. 뭐 요즘 애들은 뭐 약아가지고 막 속지도 않는데, 옛날 막 애들은 머리 숙해가지고 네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러면 막 그냥 진짜 다리 밑에 주워온 줄 알고 막 심각하게 해가지고 어떨 때 다리 밑에서 한번 가보기도 하고 막 이렇게 잘 속아요. 이제 이런 잘 속는 이런 뭐 굉장히 유혹에 쉽게 넘어가요. 유혹에 넘어가는 거 보면 별거 아닌 것 조그마한 것으로 그냥 쉽게 넘어가는 게 어린아이 약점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약하다는 거예요. 이 속임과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상태가 돼 있으면 이게 아직 성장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지간한 것은 속지도 않고 넘어가지도 않고 능구렁이 같이 떡 있는 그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만큼 성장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성장했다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에게 이러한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내가 쉽게 막 요동하고 있습니까? 아, 내가 이렇게 쉽게 요동하는 건 내가 성장하지 못했구나. 그럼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제 완전하신 주님 앞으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완전하신 주님 앞으로 연결해가지고 주의 말씀을 내가 아는 데 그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내 살이 되고 피가 되고 행동이 되도록 늘 항상 힘쓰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성장하는 그리스도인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세상의 어떠한 유혹 속에도 쉽게 넘어가지가 않아요. 세상의 어떠한 여러 가지 이 방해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것에 우리가 흔들리지가 않아요. 이게 바로 성장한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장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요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내가 어지간한 건 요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 성장한 겁니다. 교회가 성장한 교회가 되었다? 교회가 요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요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최근에 PD수첩의 명성교회 사건이 터졌잖아요. 정말 이 교회뿐만 아니라 막 사회에서까지도 막 굉장히 술렁였잖아요. 그게 우리 집에도 술렁이더라고요. 우리 집에 애가 아빠 그 PD수첩 봤어요? 왜? 아, 심각한데 교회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야, 그것 때문에 너가 흔들릴 필요 없어. 교회는 그럴 수 있어. 인간이 약해가지고 그럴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 그럴수록 더 하나님 바라보고 더 하나님 굳게 붙들어야 돼. 너 믿음을 더 강하게 해야 돼. 그것 때문에 네 믿음 흔들리면 안 돼. 그런 일은 수도 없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들이야. 그러면서 이제 막 이야기를 해나갔어요. 그런 걸 볼 때에, 아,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저게 정말 무서운 거구나. 얼마나 잘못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알면서 내가 조심해야 되고 또 우리 교회가 조심해야 되는 거야. 그것이 뭐 괜히 뭐 그것 때문에 내가 흔들리고 할 이유가 없어. 막 그러면서 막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집사람이 이제 그만 됐네요. 이제 설교 그만해도 좋겠네요. 이러는 거야. 아, 그만 김이 팍 새가지고, 아, 뒤에 중요한 말 하고 싶었는데 그냥 그만. <laughs> 진짜 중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더 하고 싶었던 것들도 못 해버렸어요. 너무 아쉬웠어요. 우리가 어떠한 것을 바라보고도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요동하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를 요동시키는 것들에 요동되면 내가 아, 아직 미성숙이구나. 요동하지 않는 상태가 될 때 우리가 성숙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앞에 험한 세파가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쉽게 흔들리고 넘어져 버리면 내가 아직 성숙하지 못했구나. 내가 힘을 더 길러야 되고 생각하는 거예요. 폭풍우가 치는 그러한 배에다가 애를 얹어놓으면요, 애는 그냥 나가 떨어져 버립니다. 바다로 나가 떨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그 배에서 바다에서 잔뼈 갈군 어부를 거기다가 갖다 놓으면 그 폭풍우를 치고 나갑니다. 그 파도를 치고 나갑니다. 방향을 향해서 나가는 겁니다. 성숙했다는 것은 그게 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세파 속에서도 우리는 헤치고 나가는 겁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 세력권세 강할지라도 우리는 능력에 주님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주님으로부터 힘을 받고 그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받고 그 주님으로부터 모든 것들을 공급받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제약을 이기고 악한 마귀 시험 세력권세를 이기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흔들림 없이 나가는 이 모습이 될 때에 그만큼 우리는 주님의 볼 때에 야, 너 많이 성장했구나. 아, 교회가 참 성장을 많이 했구나. 이렇게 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장한 그 모습에 대해서 15절, 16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제 성장의 목표를 말씀하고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뭐 안에서요? 사랑 안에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16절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이 사랑 안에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것을 하여, 참된 것이 뭡니까? 이 참된 것 이 자체가 무엇인가 하면 이 바로 사랑에 기초하라는 겁니다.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하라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모든 것이 기준이 되고 기초가 되고 이것에 근거해서 모든 것들을 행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서 날마다 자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자양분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그 보여준 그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린 사랑 그러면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가 착각을 많이 합니다. 내가 지금 사랑하는 것 자체를 알고 보면 실제로 보면 이기적인 것이 참 많은데 우리의 사랑은 굉장히 이기적인 것이 많아요. 내가 누구를 사랑하는 것들도 내가 저 사람이 온전히 잘 서 있어야, 저 사람이 건강하고 그 일이 잘 돼야 나한테도 유익된다, 이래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그 사랑은 자기애예요. 자기 사랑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사랑이 뭔 사랑인가 하면요, 우리 찬송가 가사에 나와 있는 가사 그대로예요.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바로 아가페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이고 값없이 주는, 거저주는 사랑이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흘려주신 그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가 기초해야 되고 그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 중심에 잡아주는 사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변질된 이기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에 변질된 사랑은 뭡니까? 그 뒤에 이어서 나온 가사잖아요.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이게 내 모습입니다. 이제 내 이러한 모습에 이 사랑이 세상의 여러 가지 어떤 내 중심의 이기적인 사랑이 변한 그 변질된 그 사랑에서 이제는 주님의 사랑으로 바꿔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기초가 되고 그것으로 모든 일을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으로요 봉사일을 행하는 겁니다. 그것으로 봉사일을 안 하면 주님 닮은 성장한 모습이 되지 않아요.
그것으로 우리는 늘 항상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선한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으로 전도도 그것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전도도 정말 내가 이 주님의 그 받은 그 사랑에 못 이겨서 그 사랑이 정말 내 속에서 차고 넘쳐서 영혼을 건지는 열심이 나와야 되고, 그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 그 사랑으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감당하면 우리는요, 또 우리 자신이 놀랍게 성장하는 걸 경험해요. 제가 이 전도하면서 제가 참 성장을 많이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뭔가 하면 저는 사실 전도는 안 한 건 아니에요. 이 친구들을 그냥 이렇게 막 목을 막 졸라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막 억지로 막 어떨 때는 팔을 막 꺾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막 데리고 교회 데리고 오고 있어요. 그러나 모르는 사람에게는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내가 실제로 뭐 이 복음을 전한다는 자체는 없었어요. 그냥 교회 가자 좋다, 교회 가면 좋아 막 그러면서 막 이런 것밖에, 그 정도 수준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 전도에 관한 훈련을 받고 난 후에 앞산공원에다가, 대구 앞산공원에 딱 내려놨는데, 아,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사람을요. 그런데 사람이 만나졌고, 그 사람이 호락호락 내 말을 듣겠다는 거예요. 내 말을 듣겠다고 하는데, 야, 진짜 뭐 무슨 말했는지 모르겠어. 막 그냥 막 해서 그랬더니 막 너무 진지하게 잘 듣더라고요. 잘 듣는데, 와, 그러고 난 후에요, 이 사람이 막 굉장히 호응이 좋고 막 그 받아들이는 이 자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는데 이제 제가 뭐 그때도 처음이기 때문에 뭐 그냥 뭐 전화번호를 적는다든가 막 구체적으로 그 이후까지는 연결하지 못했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됐냐 그 이후에 몰라요. 그런데 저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유익인지 몰라요. 제 가슴이 막 뜨거워지고, 제가 막 보람이 생기고, 제가 확신이 서고, 이 복음에 대한 막 뜨거운 열정이 생기면서, 와, 내 자신에게 너무나 놀라운 유익을 얻었어요. 우리가 이러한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것도 주님의 그 사랑에 못 이겨 살 때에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정말 이 주님의 그 놀라운 것들을 우리가 받아서 정말 사랑 가운데서 진정으로 행하는 공동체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목적은 무엇인가 하니까요, 우리를 서로 붙들어주기 위한 겁니다. 서로 붙들어주고 서로 힘이 되어주고 서로 격려가 되어주고 서로 정말 뜨겁게 타도록 우리 가운데 붙들어 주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약함을 주님은 너무 잘 아시니까요. 우리의 약함이 어떤 약함인가 하면, 우린 가만히 혼자 놔두면요 신앙생활 제대로 못해요. 예수 제대로 못 믿는다는 거예요.
장작불하고 똑같아요. 장작불 아무리 잘 타는 장작불도요, 그 하나 놔두고 난 뒤에 태우려고 해보세요. 절대로 안 타요. 하나 가지고는 안 타요. 아무리 잘 타는 장작도, 잘 타던 것도 하나로 꺾고 밖으로 내놓으면 이 장작에 불이 꺼져요. 꼭 우리의 모습이 똑같아요. 이와 똑같아요. 우리의 약함을, 우리의 한계를 잘 아는 주님께서 교회 공동체 가운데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고 우리 가운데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정말 사랑 가운데서 섬기며 또한 함께 이 사랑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사랑으로 주님의 선한 일을 감당할 때에 놀라운 힘을 발하면서 서로를 세워나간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위해서 우리를 붙들어 줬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 요동, 앞서 말씀하고 있는 요동하는 것도 요동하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잘 되지 않을 때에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오히려 모아놓은 상태가 오히려 더 흐트러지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사랑을 잃어버리는 상태가 만들어버리고 오히려 요동하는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현대교회가 그런 모습이 참 교회들 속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히려 모아놓으니까 사랑이 오히려 미움으로 나오고, 모아놨더니 사람을 오히려 뒤흔들어버리는 것이 나와버리고, 이게 뭡니까? 미성숙한 상태의 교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원래 주님이 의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시고 계획하신 것과 정반대의 모습이 교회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미성숙한 상태가 되었을 상태로 자꾸만 나가니까 그런 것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진정 성장하고 성숙해지게 되면 우리를 서로를 붙들어주고 사랑 안에서 더 풍성하게 더 넘치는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존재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